휴대용 복부 마사지 벨트, 편리한 마사지로 건강한 몸매를 만들어보세요. 이 제품 뭐지? 휴대용 무선 전기 복부 마사지 벨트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진동 멀티 모드와 가열 기능이 있는 지방 버너인데요. 정말 기대되죠? 마사지 기계인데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습니다. 진동 모드는 여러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따뜻한 열감이 더해져서 근육 이완에 효과적이에요. 특히 가열 기능 덕분에 복부를 부드럽게 풀어주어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주죠. 재택근무하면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복부 마사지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스마트 복부 근육 트레이너인데요. 허리 벨트처럼 착용하고 사용하면 됩니다. 근육을 효과적으로 자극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운동할 때 팔과 다리도 함께 훈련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죠. 재질도 복합 재료라 튼튼하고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돼서 누구나 착용 가능해요. 운동 후에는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 기능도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복부 마사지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Bianstone 복부 마사지기인데요. 전기뜸 가열 벨트로 목, 허리, 다리까지 마사지 해줍니다. 특히 소화불량 개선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재질은 스톤 바늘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사용할 때는 편안하게 몸에 감싸주면 되는데 틴트 관련 화학 물질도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